안검하수와 눈매 교정이 같은 건가요? 다른 건가요? 뭐 이게 실제로 좀 헷갈리는 부분이에요. 결국은 수술을 하는 거예요. 안검하수와 눈매 교정이 같은 건가요? 다른 건가요? 뭐 이게 실제로 좀 헷갈리는 부분이에요. 어떤 병원에 갔더니 뭐 안검하수 수술을 해야 된다. 또 어떤 병원에 갔더니 뭐 눈매 교정 수술을 해야 된다. 결국은 이렇게 눈 뜨는 근육 자체 부분을 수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눈이 잘 떠지게 하는 수술이고 두 가지 모두. 의학적으로 본다면 안검하수는 약간 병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진단 기준이 있고 그 기준에 따라서 심하게 눈이 안 떠지는 경우는 안검하수라고 우리가 진단을 하게 되고, 그런 경우는 안검하수 수술을 하게 되는 거죠. 근데 우리 성형외과에서 수술하는 경우는 뭐 이렇게 심하게 병적으로 막 눈이 안 떠지는 것보다는 대부분 약간 졸린 눈이라고 그러죠. 이거는 병적이라고 할 수는 없거든요. 수술은 똑같아요. 눈 뜨는 근육을 올려주고 하는 수술은 똑같지만 그 정도의 차이가 적게 하는 게 이제 눈매 교정 수술이고, 그러면은 뭐 안검하수랑 눈매 교정 수술, 나는 뭐 안검하수인가 아닌가 우선 이렇게 그게 궁금해서 많이들 이제 문의를 좀 하시죠. 근데 안검하수는 분명히 진단 기준이 있어요. 눈을 가리는 정도가 우리 기준이 있고 그거에 맞춰서 그 기준이 안 되면 안검하수가 아닌 거고, 그 기준이 넘으면 안검하수인 거죠. 유튜브에도 보면 자가진단으로 안검하수가 있는지 뭐 눈매 교정이 필요한지 요거를 다 진단할 수 있다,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거를 본인이 판단할 수 있을까요? 저는 그거를 본인이 직접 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. 저도 제 눈을 보고 제 눈이 안검하수가 있는지 눈매 교정이 얼만큼 필요한지 판단하기 실제로 어려워요. 이렇게 동공을 가리는 정도라는 거는 보통 이렇게 거울을 보거나 이렇게 멀리 볼 때 이렇게 눈 뜨는 힘 자체가 조금 달라지거든요. 이마를 보통 이렇게 뜨는 거를 배제를 시켜야 되고, 그 다음에 눈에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는 거, 그거를 배제를 시켜야 정확하게 이분이 안검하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자기가 하기도 좀 어렵고, 그리고 일반 뭐 의사 선생님들도 하기도 어렵고, 심지어 우리 성형외과 선생님들도 잘 못하시는 분도 많은 것 같아요. 실제로 눈매 교정이 필요한지 안검하수인지 아닌지 이거를 이제 본인이 직접 자가진단으로 할 수 있다, 이거는 좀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하고, 쌍꺼풀 수술을 할 때 안검하수는 실은 너무나 이렇게 심하게 눈이 안 떠지는 거라서 모든 분들이 대부분 알아요. 저분은 좀 눈이 많이 안 떠지는구나. 하지만 눈매 교정은 조금 애매한 부분이 되게 있거든요. 어떻게 보면은 뭐 좀 졸려 보이기도 하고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뭐 병원에 갔더니 눈매 교정을 해야 된다 이러면은 또 과잉 진료라고 안 해도 되는 거를 좀 하라고 하는 게 아닐까, 뭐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는 분도 있고, 실제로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또 눈매 교정을 하지 말아라, 꼭 필요한 거라고 할 수는 없어요. 눈매 교정 자체를. 왜냐하면 이건 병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. 근데 우리가 해야 되는 이유는 더 예쁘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. 보통 눈매 교정을 하는 거는 더 또렷하고 양쪽의 비대칭을 좀 더 맞추고 이러려고 이제 하는 거죠. 그래서 꼭 필요한 경우는 해야 되지만 꼭 필요 없는 경우는 안 해도 된다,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. 대부분은 필요한 경우가 많아요. 분명히 눈매 교정이 필요하다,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